요런 식으로 날려주고. 자, 너무나 씨발 좆됐다 이거. 형님 감사합니다. 도움 나이스 하고요. 날려주고 불 켜준 다음에 확살 한번 빠. 오케이. 오케이. 에너지 파리 쏘다꺼 이렇게 딱 날려주는 거야. 딱 날려주는 거야. 오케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날려주는 거야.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요래요래. 1, 2, 3, 4 버블 버블 세버 버블 버블. 야, 쉣 쉣. 내려오면 확살. 오면 확살. 오면 확살. 안 오냐? 안 오네. 그거 하나면은 걱정 없어. 그거와 함께라면 고마해라. 마이 묻다 아이가. 잠깐만요. 총이 없는데. 마이 묻다. 다시 죽기. 내 총 어딨냐? 내 총 어딨어? 내 총, 내 총, 내 총. 내 총 어딨냐고? 여기 있어? 후치 어서와라. 아니, 내 총. 오지마, 민호가 안돼. 오지마 진짜. 잠깐만, 이거 킬각을 가라마. 확살 박는다. 확살이 뭔지 알아? 가라구! 어서! 가라구! 가라구! 아, 스탬퍼. 스탬퍼. 가라구. 넌 강해졌다! 어? 넌 강해졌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넌 강해졌다! 돌격해! 넌 강해졌지 않아! 일로와, 촉수백 새끼야. 어디서 화질 뒤질라 환장을 했나 진짜. 돌았나 쉐리가 이거. 자자자자자. 이걸 아나충이? 이걸 아나충이? 너 이 새끼 너 촉수 뺐어. 너 일로와.
넌 끝! 바보 멍청이들, 바보 멍청이들, 바보 멍청이들, 바보 멍청이들. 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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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 살았다, 살았다. 아, 역시 큰 거 쩔었다, 진짜 쩔었다. 덤비라, 덤비라. 그러고 갑시다. 어지라, 어디서 참교육 갑니다. 이 친구. 이 친구 저를 잡으려 했어요. 그것도 숙주로 띠껍게 잡으라 했어요. 머리 맞을래? 너 이제 죽어. 자, 두 마리 잡았고요, 깔끔하게. 자, 스팅 나오면 대가리 찔러버리겠습니다. 안 나오네요. 나이스. 자, 마지막 크로그 깔끔하게. 아, 킬짤 나이스. 크로그의 매드도 조합이 좋네요. 이렇게 좀비들이 맞을 수가 없다, 진짜. 인정? 이렇게 좀비가 이렇게 맞을 수가 없어. 뭐야, 일로 와, 일로 와. 어딜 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무빙 지렸다. 무빙 지렸다, 인정? 와, 오졌다. 야, 이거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진짜 핸드폰으로 구경하시던 분들 핸드폰 놓친 거 아니야, 이거? 핸드폰 놓친 거 아니야? 스팀핑거 촉수 쓴다, 빼자. 따! 촉수 쓰지 마. 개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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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개피다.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찔러야 돼. 나이스. 야! 태우고 갑시다. 요 자식들 숙주만 나와봐. 크구가 함께한다. 크구가 함께한다.
크구가 함께한다. 맛있고요. 잠깐만 실내 갑시다 일단. 잠시만, 느낌 안 좋거든요. 일단 박스 뒤에 숨을게요. 잠깐만, 스팅 사운드가 느낌이 많이 좋지 않아요. 이럴 줄 알았어요. 이럴 때는 안 잡히죠? 날려주고요. 뭐죠? 이게 진짜 매드 무비거든요? 잠시만요. 뭔 상황이죠 이거? 지금 이해가 안 되거든요? 잠시만요. 이 상황에서 뒷구멍 뚫어주고, 아, 자리 선점 망했네요. 스팅핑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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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스픽이고요. 이 상태에서 옆으로 돌아오네. 나이스. 뭐야 아까 근데. 아, 안 맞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한 번만, 한 번만. 내가 다 잘못했어 진짜로. 다 잘못했어. 오케이, 고마워. 야, 실내 좀비 많거든요? 깜짝아, 진짜 미쳤네. 서점도 오네. 또 왔냐 이 새끼? 대놈 왔다. 아, 튀기 너무 힘들다 Assault 진짜. 하지만 이런 스릴 때문에 제가 또 Assault를 하죠 여러분들. 이런 스릴 때문에 제가 또 Assault를 하죠 여러분들. 이런 스릴이 있잖아 Assault가. 맞지? 이런 스릴이 있어요. A모드 비비게 하지 마라. AD 비비게 하지 마. 도망갈 거니까 너랑은 상대할 시간이 없어요 형은 지금. 뺑뺑이 치는 척하다가 다시 지붕 올라가지고, 오케이. 이러다 다시 다리 가지고 뺑뺑이 오지게 쳐주고요. 뺑뺑이 쳐서 어딜 가냐. 지금 제 목적지는 어디? 여기. 자, 이렇게 크로우고 이렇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새끼 먹어 치워줘야죠. 또 온다, 이 새끼들. 자, 장전 한번 해주고. 도망가냐? 사이코 또 오냐, 너? 얘 이번에 영종으로 바꿨다, 이 새끼 또. 소좀 있으면 일단 째야 돼요. 삼진화 소좀은 이게 예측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얼른 째줘야 됩니다. 삼진화 소좀은. 소좀 돌아온다. 어우, 야, 빡센데 확실히. 아, 끝났네요, 게임. 아, 좋아, 이거지. 딱 비벼주면서. 불구 맛 좀 볼래? 불구 맛 좀 볼래? 애저 룸블 뽑았습니다. 불구 맛 좀 볼래? 불구 맛 좀 볼래? 불구 맛 좀 볼래? 매드 맛 좀 볼래? 너도 불구 맛 좀 볼래? 아, 불구가 아니라 크구구나. 아, 불구랜다. 크구구나. 내가 쓰면서도 네 이름을 몰라, 어떡해. 너도 맛 좀 볼래? 맛 좋아. 머리 맞아버리네. 3000 데미지 좋아요. 일로와, 일로와. 너도 맛 좀 봐라. 아, 까비. 새끼가 돌았나? 이거 돌았나, 이거 진짜. 아! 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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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야, 형 나야, 오케이. 형 나야. 너무 설렜고요, 지금. 카스 이 맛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진짜. 카스 이 맛에 하죠. 설레는 맛, 이거. 이거는 진짜 어느 게임에서도 느낄 수가 없단 말이야, 이거는 진짜로. 여기 위에 가님이 됐으니까 없네요. 덤비라. 덤비라. 고마워하세요. 고마워하세요. 덤비세요. 핫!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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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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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도 못 맞췄어. 아, 이분 섰다 섰다 갔다 하면서 다 피했어. 찐따들이나 태우고 있는 거예요. 찐따들이나. 오케이. 당나 리퍼 있으면 당났습니다. 일단 매드로 킬을 먹어줘야 돼요. 이게 바로 매드크로우의 장점이거든요. 킬은 킬대로 먹고 재미는 재미대로 봅니다. 예, 이게 장점이에요. 상당히. 킬은 킬대로 하고요. 킬은 킬대로 하고 재미는 재미대로 봐요. 이게 크로우가. 왜 안 되냐 갑자기. 예, 재미는 재미대로 봅니다. 이런 식으로. 자, 공중컷도 가능하죠. 공중컷 가능합니다. 충분히. 이런 식으로 요래요래 돌아두면서 개놈가들 개띠바비 개새끼야 마 개새 하마자 쉐리야 개새끼 하마자 일로 와라. 일다시 와라. 하마자 쉐리야. 아버지 뭐하시노? 아버지 뭐하시노? 아버지 뭐하시노? 아버지 뭐하시노? 이게 또, 아! 스테퍼 형님! 아, 김어디 하고요? 그 다음에 환기변태, 환기변태, 환기변태? 환기변태 지렸고요. 무빙 오졌습니다, 이거. 이제부터 게임 시작이거든요? 어? 강숙이다, 이 새끼. 아, 어떡하냐? 대가리 때려야 돼, 이거. 어떡하죠, 이거? 아, 스바거 이거 너무 아쉽네요. 아니야, 파팽 별로 안 좋아요. 데미지도 안 좋아서. 아, 안 죽네. 일단 라이컨 버프 있으니까 다음 킬을 노려보고. 아, 빈촌이 감사합니다.
NHW님 반갑습니다. 이거 조합 나쁘지 않습니다. 크로우가 이게 상당한 재미를 주기 때문에. 자, 화살 다시 생겼죠. 크로우 킬각 좀 잡아봅시다. 그렇지, 이 맛이지 크로우가. 예, 저 룸볼 있어요. 그냥 이거 쓸라고요. 이게 스릴이 있어. 스릴이 있어요 이게. 씨발 뭐야, 뭔데? 아까 소좀 뭐야? 이런 식으로 이게 스릴이 있단 말이야. 아까 소좀 어디 갔지? 밑에 있나? 뭐야, 어디 갔어? 소좀 씨발 잠깐만요. 소좀 뭐야? 뭔데? 아, 냐민이 미안. 아, 지 혼자 있네. 나이스. 아, 지원해주시는 분 있네. 나이스. 와, 이거 뒤질 뻔했다 이거.